자, 여기는 부산역입니다. 이제 기차를 타고 서울에 가서 강남에 가서 세미나를 합니다. 6시에. 그래서 제가 또 커피숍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이제 커피숍 에스프레소 원액이거든요. 여기에 따뜻한 물이나 찬물 타면 커피 아메리카노가 되거든요. 네, 요거 잔뜩 만들어서 세미나 오시는 분 드리려고 만들어서 갑니다. 그래서 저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과연 오시는 분들을 제가 전부 다 만족시키는 그런 레슨 세미나를 할 수 있을지 굉장히 궁금하네요. 그래서 끝나고 나서 후기도 한번 남겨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 있으시면은 후기 보시고 또 다음에 이제 매달 한 번씩은 꼭 하려고 하거든요. 예, 다음에 신청을 하시면은 아마 제가 골프를 좀 재밌게 스트레스 안 받고 할 수 있게는 도움 드릴 수 있을 겁니다. 이제 서울 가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